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의 종목은 KH바텍입니다. 자, KH바텍 차트인데요. 자, 오늘 이제 대단한 흐름이 예, 나왔습니다. 보니까 이제 대량 거래량을 좀 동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의 윗꼬리로 이제 빠졌는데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예, 상승이 나왔다가 십구 퍼센트 자, 급등 마감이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자, 오늘 이제 고점, 예, 만 육백 원 정도 되는데요. 자, 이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거거든요. 자, 오늘 박스권 돌파가 강하게 나오면서, 자, 오늘 이제 뭐 한 이 정도 상승권에서 만 원 정도 진입했을 때, 예, 만 원 정도 진입했을 때 이미 이제 급등 신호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이제 이유가 뭐냐면 아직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폴더블 폰, 예, 수혜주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종목인데 아직 출시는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미 이제 삼성전자의 납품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납품을 하고 이제 그 매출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제 공급 여부도 남아 있을 상태인데요. 삼성전자에서 뭐 아무래도 이제 폴더블 폰 출시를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좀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자, 십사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이 이제 예상이 되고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을 넘어서 이제 그 신성장 동력으로 지금 생각하는 한 해로 예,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월봉 차트 볼게요. 자, 월봉 차트가 이십일선을 오늘 강하게 돌파를 했는데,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지지선이 이제 일단은 이십일선이 나왔고요. 지지선이 음, 이거를 다 지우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만 오백 원 정도 지지선이 나왔는데, 자, 이제 고점은 이제 만 사천 원 정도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이 뭐 단번에 이렇게 올라가든지 아니면 지그재그로 올라가든지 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난 차트들, 지난 차트들 잠깐 이제 제가 보시면은, 어, 이렇게 한 번씩 끌고 올라가는 버릇이 있는 종목이죠. 패턴적인 이 특징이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이 이 저항선, 이때도 이제 저항선이 좀 각 저항선들이 많이 있었어요. 자, 이 부분입니다. 근데 이 부분들이 저항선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상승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이 부분에서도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만 삼천 원에 한번 걸릴 것이고 만 사천 원에 한번 걸릴 것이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도 예, 결론적으로는 상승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 종목이 재무제표가 좀 많이 안 좋았었습니다.
재무제표도 많이 안 좋았는데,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은 자, 이천십팔 년도 예, 그 매출이 이천사십억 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백십사억 원, 아, 백팔십사억 원, 그다음에 순이익이 이제 삼백구십일억 원인데, 자, 일 분기까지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적자 폭이 좀 줄어드는 게 이제 보여지실 거고요. 그다음에 매출도 줄었지만 이제 계속해서 이제 폴더블 폰에 관해서 이제 뭐 이 이슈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 대한 이슈는 아니고, 자, 이제 대내외 변수가 한 여섯 가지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자, 아이디씨 채택한 신제품이 있고요. 인도 법인 설립 효과, 전기차 부품 시장 진입을 좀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지금 모멘텀을 갖추기 위해서는 실적 모멘텀도 중요한데, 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몇 가지가 아마 이제 부합이 돼서 이 종목이 지금부터 이제 모멘텀이 강하게 좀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 이제 문제는 이 종목은 급등주는 아니에요. 원래는 급등주는 아니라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할, 이제 뭐 상승할 여력은 많은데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졸-, 돌파를 했는데, 이제 이 부분 보시면은 지금 지난 이제 이 그 차트 흐름들을 보면은, 자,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저항도 맞고 이제 지지도 맞고, 그러니까 저항을 맞는다는 거는 지금 오늘 그 급등이 나와가지고 추가로 올라가더라도 이제 여기서는 일봉에서는 저항이 없어요. 지금 보이는 저항이 없잖아요. 자, 이거를 확대해서 만약에 보더라도, 자, 확대해서 보더라도 이제 저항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자, 여기에 이제 저항들을 꽂아 보자면, 예, 지금 만 천팔백 원에도 이제 저항으로, 이제 고점은 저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은 저항인데 이렇게 가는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매수 수급은 확실하게 풀렸다. 이제 풀렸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이 추가로 여기서 이제 어찌 됐던 간에 이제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충분히 이제 보여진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이제 상승 흐름이 월봉에서 보였듯이, 그러니까 보시듯이 충분히 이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올라갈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수 급락이라든지 하락이라든지 아니면 종목이 조정받을 때 매수 타이밍을 노리는 게 가장 좋고요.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월요일 날 시작을 할 때 하락이 나오면은 오히려 매수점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서 좀 여유를 갖고 보시면은 이제 종목에서 수익을 반드시 창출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자, 이게 이제 포인트니까 잘 보시고요. 예, 매매를 예, 뭐 이렇게 너무 급하게 서두르게 하지 마시고, 예, 여유를 갖고 충분히 종목을 보고 매매하시는 게 이제 이 종목에는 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